자, 보세요. 수직선, 자, 뭐 하여튼 뭐 속도 가속도 관련된 문제인데, 자, 마지막이 뭐야? 움직임 거리니까 뭐 적분 파트. 자, 어쨌든 속도 가르쳐 줬고요. 상수 A는 뭐 양수 음수는 없고 그냥 뭐 미정계수로 생각하면 될 거고, 자, 시각 t는 영에서의 점 P의 위치와 시각 t는 육에서, 그러니까 t는 영이니까 시작할 때, 그지? 위치와 어, t는 육에서의 위치가 서로 뭐하다? 같다. 자, 일단은 요 개념은 위치는 뭐 여기서 이제 시작점을 안 줬지만 위치는 항상 시작점 더하기 뭐다? 변위고, 그지? 변위는 누구를 적분한 거다? 속도를 적분한 거다. 속도를 적분했기 때문에 양수일 수도 있고 당연히 뭐 영일 수도 있지만 속도가 음수일 수도 있고, 따라서 변위는 양의 값 또는 음의 값을 가질 수가 있어. 그럼 이 말의 의미는 지금 어떤 의미냐면 엑스 제로하고, 그지? 어, 뭐 x로 할게 위치, 응? 어, 뭐 수직선이니까 엑스 제로하고 엑스 육하고 뭐하다? 서로 같다. 그럼 어차피 시작점은 뭐 처음에 같았을 테니까 큰 의미는 없을 거고요. 그죠? 어, 변위, 즉 속도를 적분한 게, 아, 똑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여기까지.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어, 일단은 x, 어, 여기서는 뭐 그냥 엑스 제로 할게요. 아니다. 그냥 엑스티로 먼저, 음, 뭐야, 부정적분 하듯이 그냥 구해 봅시다. 그러면 얼마야? 어, t 세제곱 플러스 얼마야? 이분의 에이티 누구? 어, 제곱. 자, 그래서 이제 얘가 원래는 이제 뭐 적분상수가 붙어 있었겠지만 중요한 건, 어, 여기에서 뭐 큰 의미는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그대로 그냥 요 놈을 뭐 변위라고 생각합시다. 시점 뭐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 그래서 엑스 제로 하면은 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엑스 육으로. 자, 그래서 여기 뭐 그대로 니네 들어가면 얼마 나오겠습니까? 육의 세제곱 플러스, 어, 이분의 a의 육의 제곱. 따라서 이제 요 놈을 만족시키는 a 값 먼저 니네가 찾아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나오겠어? 이분의 a는, 이분의 a는 네가 넘어갔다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어, 육 나왔겠죠? 그죠? 너 이항 됐으니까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 어, 따라서 상수 a는 마이너스 이십육 얼마? 십이. 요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a 먼저 찾아놓고요. 자, 육에, 그러니까 출발해서 점 P가 시각 t는 영에서 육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세요. 그래서 얘를 니네가 이동거리라고 하는, 한다면 영에서부터 육까지 이제 이동거리니까 누구? 어, 속력을 적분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속력을 여기서 적분할 때 얘가 이제 속력의 개념이고 정적분의 절대값이 피적분 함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얘는 뭐 넓이의 개념으로 우리가 뭐해? 해석해도 상관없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브이티가 어, 자, 삼 티 제곱 a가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그러면 이제 삼 티로 묶었다 그러면 티 마이너스 사니까 요 놈을 이제 우리가 넓이 개념으로 본다면 그냥 이차 함수의, 그지? 어, 영과 사. 그죠? 여기 영하고 얼마? 사. 근데 어디까지? 아, 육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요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에스 원으로 생각하고 요 넓이는 에스 투로. 그래서 뭐 에스 투 부분은 그냥 뭐 정적분 할 수밖에 없고요. 에스 원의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다? 특수공식을 사용해서 이차 함수와 관련된, 그지? 특수공식 넓이로 계산할 수 있다. 따라서 너는 육분의, 그지? 두 근의 차 사 마이너스 영의 세제곱에 최고차 항의 계수에 두고 절대값으로 계산할 수 있고, 나머지 정적분 부분은 어차피 여기가 함수값이 어차피 양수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대로 너를 뭐해? 어, 적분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을 사에서 육까지. 됐죠? 자, 이제 산수합시다. 자, 너는 이가 되고요. 너는 육십사니까 약분시키면 얼마? 삼십이. 그래서 에스 원의 넓이는 삼십이가 되고요. 자, 여기 세제곱입니다. 육의 세제곱에서, 어, 사의 세제곱을 니네가 뺐어. 자, 그러면 육의 세제곱이니까 뭐 한 번에 해도 되지만, 뭐 보통 요런 거 할 때 육의 세제곱이니까 육 마이너스 사에, 그지? 육육, 육육이 삼십육 플러스 육사 얼마? 이십사에 사사, 십, 상관없겠다, 그치? 육의 세제곱이 얼마지? 이백십육인가? 맞죠? 어, 알아서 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고요. 그죠? 육 마이너스 사. 자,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육십, 맞죠? 여기가 육십, 어, 그럼 칠십육, 육십, 여기가 이제 칠십육. 그래서 이 곱하니까 얼마 나오냐면, 어, 백오십이 나오네요. 그죠? 이, 육, 십이, 이, 칠, 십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육, 육이 삼십육에서, 어, 사, 사, 십육 빼니까 얼마 나옵니까? 이십 나오고요. 육 곱하기 이십이니까, 어, 요 부분은 백이십. 그럼 역시 백오십이에서 백이십을 빼니까 요 부분도 삼십이. 따라서, 어, 최종 이 문제의 결과는 얼마다? 삼십이, 삼십이 더해서 얼마? 어, 육십사. 뭐 요렇게 마무리하는, 자, 속도, 가속도 관련된 여기서는 이제 적분 파트. 왜? 거리니까, 움직임 거리. 됐죠?